보인다, 보인다. 성공했어. 나는 발이 편해야 되니까.
음.
낳고 나면 가슴이 한 네 컵 정도 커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맛있다. 완전 부드럽다. 조심. 오빠 안 보일 것 같아. 내려가자. 내가 저번에 저기 다리 지나서 봤거든? 해 뜨는 거? 거기 가면 보일 것 같아.
임산부니까 사람 많은데 못 가고. 우리만의 스팟 찾아보자.
그래. 어. 오빠 똥 마려워. 아.
좋아?
아니야, 찾아보자. 여기까지 왔는데. 아, 진짜 이런 데가 싫다. 아.
아,
아, 보인다, 보인다. 성공했어. 오빠, 소원 빌자.
건강하게 딱콩이와 함께 만나.
아, 조용히 해봐. 나 소원 비는데.
아,
새해니까 떡만둣국 끓여 먹으려고요. 떡은 다른 데 거 사봤는데 저는 여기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청정원 거. 맛 아점. 아, 근데 김치 너무 쉬웠는데?
나 너무 좋은데?
아, 나 만두부터 먹을래. 원래 끓이던 걸로 끓일걸. 이 퍼센트 아쉽다.
어우, 맛있다.
그래도 맛있다.
응.
식혜 맛있겠다. 오빠 식혜 좋아해?
응.
나 식혜 진짜 좋아해. 난 그게 다이어트 식품이었으면 좋겠어.
밥 말아야겠는데? 너무 맛있는데.
근데 양이 너무 많지 않아?
떡이 별로 없는데?
내가 또 다 가져갔나 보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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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밥 먹어.
아니 아니야.
아, 싫어.
나 탄수화물 줄여야 돼. 딱콩이 배가 너무 많이 나왔다.
넌 그런 식이더라, 항상.
<laughs> 음, 양잡이를 너무 어려워 나는. 음. 제가 다리도 엄청 잘 붓고 지난주부터 발바닥이 너무 아픈 거예요. 특히 오른쪽 발바닥이. 그리고 원래 신던 신발도 이제 발이 부어서 좀 딱 맞고 끼기 시작해가지고 신발을 사러 가보려고요. 집에서도 기존에 신던 실내화는 발바닥이 아파서 얼마 전에 출산한 친구가 강력 추천해준 구름 슬리퍼로 한번 사봤는데 이거 완전 추천해요. 이거 완전 편합니다. 일단 준비해서 신발 사러 한번 가볼게요. 오플런 안에도 사람이 없다.
뭐야?
야, 오늘 휴무 아니야? 잠깐만. 어, 고, 아닌데 공유의 열 시 반인데?
야, 씨. 야, 휴무네. 신세계 백화점 강남점 휴무죠.
어디? 어디 있어? 나 안 보이는데?
휴무.
아씨. 나 신발 어떡해.
<laughs> 그렇구나.
<laughs> 아, 새해부터 빵 터지는데?
아, 진짜.
다른 백화점 다 휴무야?
잠깐만, 찾아보자. 아.
아니 근데 오빠 있잖아. 지금 들어온 차들 다 우리처럼 안 찾아보고 당연히 할 거라고 생각하고 백화점 들어온 차들 아니야?
아우, 난 진짜 몰랐네. 예, 백화점 안 다녀본 티가 안 나, 우리가.
상상도 못했다. <laughs> 에이비씨마트 가야 되나? 대박, 주차요금 이, 이천 원이나 나왔어.
아, 십일 분 됐다고. 아,
아, 진짜 웃기다.
아, 더 열받아. <laughs>
아, 근데 새해부터 재밌는 추억이 생겼다, 그치?
아.
가게 롯데마트 왔어요. 롯데백화점은 문을 닫았지만 롯데마트는 하더라고요. 이런 거 귀엽지 않아?
근데 밑에 깔창이 셔츠는 좀 이게,
근데 좀 미끄러울 것 같기도 하고. 귀엽다. 슬리퍼를 많이 신더라고. 발이 많이 부어가지고. 근데 이런 게 더 나을 것 같긴 해. 잡아주니까. 안 예쁘긴 한데 되게 편하대, 신발이. 많이 신더라고. 아니, 이쁘진 않다. 나는 발이 편해야 되니까 일단은. 작다, 이거.
그지?
좀 예쁘다. 이것도 아치핏인가?
응.
이거 아치핏이 아닌데?
아시핏이 이렇게 생긴 게 아시핏이야.
아, 그래? 근데 이거 좀 이쁜 것 같아. 그럼 이거랑 이거랑 두 개 신어볼까?
이거 한 사십오?
사십오에서 오십 해야 될 것 같아.
응.
이게 맘카페에서 추천한 아치핏이고 이건 디자인이 예뻐.
응. 응.
나 서볼게.
응.
근데 이것도 되게 편해.
응.
굽이 있어서 편해.
응.
근데 지금 이게 오빠 내가 지금도 발이 부어있는 상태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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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 앞에 만져봐. 만삭되면 더 부으니까 한 치수 큰 것만 하나 더 신어볼까?
응. 오십오?
어. 지금 이게 너무 딱 맞아서 볼 여유가 없어서 한 치수 큰 거는 남자 것밖에 없대요. 근데 남자 건 흰색이 없고 이 색이. 근데 안 예쁘다.
요거다, 요거. 이거 검정, 검정색이다.
근데 블랙도 괜찮아. 블랙, 블랙도 괜찮아.
우리 여기 훨씬 편해. 발이.
사이즈요.
네.
롯데나 에이비씨마트 적립 있으실까요?
아, 드디어 집이다. 오늘 진짜 우여곡절 속에서 겨우겨우 신발을 산 것 같아요. 신발을 어그 슬리퍼랑 스케쳐스라는 브랜드의 아치형 신발을 두 개를 생각하고 갔거든요. 제가 급하게 찾아봤을 때 이 두 개를 많이 신는다는 댓글이 제일 많았어요. 뭔가 어그 슬리퍼는 넘어질까봐 좀 무서워가지고, 근데 또 이 아치 신발은 너무 안 예쁜 거예요. 너무 안 예뻐가지고 고민하다가 스케쳐스에서 그냥 운동화를 샀어요. 박스가 왜 이렇게 다 찢어져 있지? 제가 원래 운동화를 이백사십을 신는데 지금 이백오십을 샀고, 이백오십 우먼은 발볼이 좁아서 지금도 발이 부어있는 상태인데 그게 너무 딱 맞는 거예요. 근데 만삭되면 더 붓는다고 해서 그러면 너무 이것도 산 걸 못 신지 않을까 싶었는데, 직원분이 이거 남자 신발은 사이즈는 똑같이 이백오십인데 발볼이 좀 더 넓다 해가지고 추천해 주셨는데 이게 훨씬 편해서 남자 신발을 샀어요. 생각해보니까 남자 신발은 처음 사보네? 이렇게 생긴 신발입니다. 옆은 이렇게 에어가 있어요. 근데 신어보니까 편하긴 편하더라고요. 이게 여기 굽이 있으니까 발 뒤꿈치가 지금 특히 오른쪽 발 뒤꿈치가 되게 아픈데 잘 받쳐줘서 편하더라고요. 잘 샀당. 너무 답답해서 나왔어. 보이나? 근데 완전 편해 진짜. 여기 굽이 좀 있으니까.
어때?
왜 그러시는 거예요? <laughs> 너무 편하다. 이제 산책 다시 할 수 있겠어. 맛있겠다. 먹으니까 다시 입맛이 살아나.
맛있다.
너무 맛있다. 된장도 괜찮은데? 어, 칼칼해서 너무 좋다. 맛있다. 그리고 막상 먹으면 또 들어가. 상상하면 안 들어가는데. 오늘부터 남편이랑 저녁에 조금씩 부동산 공부를 하려고 클래스 백일 등록했어요. 저희가 딱콩이가 태어나고 얼마 안 돼서 이사를 가야 되거든요. 요즘 집 문제가 하도 이슈니까, 그리고 요즘 다 주변에 부동산 공부하는데 저희만 너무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서 진짜 어른이 된다는 느낌으로 부동산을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산책 갔다 오니까 택배가 와 있었어요. 후, 뜯어볼까?
제가 이번에 속옷을 샀습니다. 처음으로 수유브라랑 이제 팬티 이 V컷으로 샀어요. 애기 가지고 또 낳고 나면 가슴이 한 네 컵 정도 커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큰 사이즈로 사봤어요. 팬티도 제가 아들이라 그런지 배가 많이 나오고 골반이 되게 많이 커졌거든요. 제일 큰 사이즈로 일단 샀어요. 이거는 이렇게 V컷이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입고 있는 속옷은 여기 배까지 올라오는 거거든요. 배를 덮어주는 거. 근데 배가 더 많이 나오면 그것도 왠지 배가 갑갑할 것 같아서 이렇게 V컷으로 된 것도 한번 사봤어요. 수유브라는 어떻게 하는 거지? 처음 사봐서. 이렇게 오는 건가? 이렇게. 어. 수유브라는 이렇게 보면 후크 같은 게 있어요. 이렇게 열어서 아, 이렇게 이렇게 끈이 또 있구나. 끈이 있고 이렇게 해서 애기 맘마 주는 건가 보다. 음, 신기하다. 잘 빨아서 입도록 하겠습니다. 편했으면 좋겠다. 남편이 아까 세차하고 왔거든요? 어, 지금 비 와요. 대박이다. 출산하기 전에 칼질 한번 해줘야 된다는 릴스를 봐가지고 저희 지금 아웃백 갑니다. 맛있겠다. 네, 오십사 번. 백십팔 번 계세요. 부시뱅방은 진짜 오랜만이다. 오빠랑 같이 오는 건 처음이지, 아웃백.
응.
먹자! 나 스프부터 먹을래.
양송이, 어.
여기 양송이가 맛있어. 어, 진짜 진해.
음.
완전 진하다.
음. 오.
맛있지?
음.
음!
음. 음. 이건 뭐야?
초코.
아. 음? 와.
빵 맛있지?
어.
음.
어니언 크림 치즈.
음. 음, 오랜만에 먹고 맛있다. 천천히 우아하게 먹자.
빵은 손으로 먹어야 맛있어.
원래 손으로 먹는 거 싫어하잖아.
응.
초코 많이 달아?
좀 달아. 조금만 찍어봐.
음, 완전 단데? 나한테 좋다. 음, 냄새 좋다. 썰어줘.
응. 이게, 아우, 고기 결대로 써야 되는데. 미안. 아, 잘못 썼어.
<laughs>
먹어봐, 일단. 그래서.
음. 음!
잖아?
맛있다. 완전 부드러워, 오빠. 음, 아, 투움바 진짜 얼마만이야? 오빠 투움바도 먹어봐.
응, 응.
응, 내가 먹.
색깔 너무. 음,
이 통통면이 너무 좋아. 어때?
음, 음.
괜찮아?
맛있다.
잘 왔다.
아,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다, 진짜.
좀 더 먹어.
요즘 감자에 꽂혔어, 내가. 음, 그냥 알감자야. 그냥 통감자야, 진짜. 우아하게 먹자. 난 지손입니다.
네. 음. 볶음밥이 되게 맛있다.
음.
감자.
감자하고.
감자합니다. 네, 그거 이거 같이 지어. 아니, 뭐하냐.
알았어. 아, 미안해요.
음, 진짜 맛있다.
그래서 괜히 사람들이 아웃백 가면 투움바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야.
음.
헐! 비가 아니라 눈이었어? 그 사이에 이렇게 눈이 많이 쌓였다고? 대박이다.
아, 눈 올 줄 몰랐는데.
어떡해. 또 세차 다시 해야 되겠다.
음.
<laughs>